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천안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태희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네.
그 이제 임신을 하고 싶어도 아이가 안 생겨서 좀 아이가 간절하신 분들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음, 네, 네.
그런 분들은 뭐 삼신 할머니한테 좀 간절하게 빌면은 아이가 생길 수 있을까요?
네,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어, 본인들, 어, 뭐, 남자가 됐던 여자가 됐던 이게 건강한데, 의학적으로 풀어도 건강을 한데 자꾸 아이가 안 생기시는 집안이 있잖아요.
네.
그렇기도 하고, 뭐, 시험관을, 어, 몇 번을 통했는데도 아이가 안 생기는 집이 있으세요. 그런 분들, 사례를 겪으신 분들도, 어, 제가 이제 상담을 하셨던 분들도 있으시지만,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삼신할머니께 공을 들이고 간절하게 비신다면은 아이는 분명하게, 어, 생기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예를 들어서 내가 삼신을, 삼신, 삼신 할머니께, 어, 간절히 빌고 삼신을 어떻게 받, 받을까요?
네.
라고 이야기를, 어, 물어를 보신다면은 일단 첫 번째적으로는 상담을 통해서 이루어는 지겠지만 양쪽, 양쪽을 의미하는 거는 남자, 여자, 이제 대주님, 기주님의, 어, 좋은 날을 택일해서 삼신을 받는 날짜를 정하시는 거죠. 삼신 할머니께서는 비리고 누린 것을 금하세요. 받지를 않으신다는 거죠.
음.
그래서 본인들 또한, 어, 비리고 누린 것을 일주일 동안은 조심을 하시고 드시지 말아야 되겠죠.
네. 네.
네, 그렇고 또 가려를 주셔야 되시고, 두 번째에서는 부정한 거, 눈으로 봤던, 귀로 듣던, 입으로 뱉던 이런 부정한 일들을 금하셔야 되세요. 또 세 번째에 대해서는 이 땅에 여자분들은 안땅에 기주시잖아요.
네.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은 어쩔 수 없겠지만 외출을 조금 많이 삼가하시는 게 좋으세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세 가지 정도는, 짧게는 뭐 두 가지 정도는 잘 지켜를 주신 다음에 택이라는 날짜에, 그 날짜에 이제는 저희처럼 이렇게 선생님들 집으로 방문을 하셔서 이제는 삼신을 받으시는 거죠.
음.
이제 삼신 할머니께 공을 들이시는 거죠. 그렇게 하시는데, 일단 옛날 어르신들이 행하셨던 거는 옛날에는 뭐 아이들이 많은 집, 안땅에 이제 기주님의 뭐 속옷이 됐던 꼬쟁이가 됐던, 옛날에는 이런 거를 얻어와 가지고 그거를 입으면은 뭐 아이가 생긴다라는 이야기도 속설이 있었어요.
네.
그런 경우도 있었지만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었던 거죠. 옛날에 따지, 따지셨다면. 근데 지금은 그냥 기주님들이, 여자분들이 깨끗한 하얀색을 사서 일주일 동안 잘 때는 입고 아침에는 벗어서 잘 개놨다가 이렇게 일주일 동안 또 하시는 거죠. 그렇게 하시는 방법도 있으세요. 그래서 그거를 잘 가지고, 어, 이제 방문을 하신다면은 아무래도 빌어주는 이 선생님들 입장에서도 일주일 동안 또 금해야 될 건 금하고 같이 동참을 해주고 또 바다를 줘야 되는 거고 빌어줘야 되니까 그것도 당연히 어, 선생님들 입장에서도 똑같이 행하셔서 어, 삼신 할머니께 잘 아이 좀 자손 좀 잘 낳게 좀 해주세요 이렇게 비는 거예요.
음.
축원도 또 열심히 해야겠죠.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축원도 열심히 해주고 그렇게 하신다면은 어, 아무래도 이렇게 표현하자, 하자면은 이런 건 치성이라고 표현을 드릴 수도 있고, 작게 표현을 하자면 치성을 해드릴 수도 있고, 뭐 크게 됐다면 구치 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풀이를 하셔서 삼신함을 받으시는 거예요.
네. 아, 네.
공을 들이시는 거고, 그렇게 하셔서 어, 이제 삼신을 받고 나시면은 분명하게 아이는 꼭 생깁니다. 왜 이렇게 빌어보시고 공을 들이신 집안에서 어, 아이도 탄생을 했다는 좋은 소식도 제가 접하기도 했고 겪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어, 삼신 할머니한테 빌어보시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이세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이야기를 해드렸고, 모두 복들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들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